얼큰하게 해장하고 싶을 땐 순두부 해장라면 만들기. 오늘은 순둥순둥 흰둥이 순두부를 가지고 빨갛게 파이어 하고 타락시키는 해장라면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요 해장라면을 먹으려고 전날 가음을 해야 할 것만 같은 순두부 해장라면 만들러 언능 언능 따라오세요. 이제부터 요리 스타트! 대파 이분의 일 개를 송송송 썰어줍니다. 대패 삼겹살 오십에서 백 그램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순두부 이백 그램을 준비해둡니다. 전 사백 그램짜리를 준비해서 반만 사용할 겁니다. 라면을 끓일 냄비에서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. 고소한 참기름 일 티 넣어주고요. 기름짐을 담당할 식용유 일 티 넣어줍니다. 매너 있는 다진 마늘 일 티 넣어주고요. 송송송 썰어준 대파 탁 넣어줍니다. 순둥이 순두부를 타락시켜줄 고춧가루 일 티 넣어주고요. 불을 켜고 약불에서 잘 섞어주시면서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. 대파에 양념이 잘 섞였으면 대패 삼겹살을 넣고 볶아줍니다. 고기도 양념장에 빨갛게 타락했으면 진간장 일 티를 넣고 볶아줍니다. 간장의 향이 샥 퍼지면서 맛있어지겠죠? 살짝 그럼 볶아주다가 물 육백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. 양념을 더했기 때문에 조리법 물량보다 오십 밀리리터 정도 더 넣어주세요. 물이 끓이면 면과 스프를 넣고 끓여줍니다. 면이 먼저냐 스프가 먼저냐 그것이 문제로다. 고민 고민할 시간에 두 개 끼라디 있어. 순두부를 넣고 후추를 취향껏 톡톡 넣어줍니다. 주머니에 대파가 좀 남았으면 올려주시고요. 종료 일 분 삼십 초 정도를 남기고 계란을 넣어주고 팔팔 끓여줍니다. 지글지글 라면 끓는 소리는 마음을 설레게 하는 소리죠. 얼큰하면서도 부드러운 순두부 해장라면 완성입니다. 사실 국물 맛이 좋기 때문에 밥 말아먹기 더 좋더라고요. 밥 말아서 국물까지 싹싹 긁어 드이소. 끼니 거르시지 마시고 우리 모두 다음번에 또 만나요. 요리조리 쿡쿡.